밤새도록 방치된 음식은 신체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 작은 습관을 들이면 이룬 수 있어요.
그리고 의사의 조언을 따르지 않으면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나는 믿습니다. 예전에 나처럼 많은 한국 분들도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냉장고가 음식에 가장 안전한 곳이다. 하지만 바로 그 무조건 냉장고에 넣는 습관, 이 조용히 영양 가치를 떨어뜨리고 자연스러운 구조를 변하게 하며 어떤 음식은 심지어 눈에 보이지 않는 독성으로 바뀌게 만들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있던 달걀을 먹고 배탈이 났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2023년 한국식품영양안전연구원 통계에 따르면 가정의 약 68%가 냉장고 안에 잘못 보관된 음식 3가지 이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조차 모른다는 점입니다. 이런 습관은 감자 튀길 때 아크릴아마이드 독소를 만들고 꿀 속의 귀한 효소를 파괴하며 토마토의 항산화 성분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보관 위치만 제대로 바꿔도 맛과 영양 그리고 안전까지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그것도 비싼 기계나 특별한 장치 하나 없이요.
아니요. 냉장고에 있는 음식이 왜 이렇게 된 거죠?
당신은 음식을 보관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것을 독으로 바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일을 지금도 또렷이 기억합니다. 우리 어머니 박정미 62세께서 요즘 냉장고에 넣어도 음식이 너무 빨리 상하네 하고 걱정스럽게 말씀하셨죠. 집에 가서 냉장고를 열어봤습니다. 맨 위 칸에는 껍질이 까맣게 변한 바나나, 붓고 푸른 토마토가 섞여 있었고 비닐봉지 안오이는 물에 젖어 있었습니다. 중간 칸에는 감자, 양파, 마늘이 뒤섞여 채소칸에 들어 있었고 문 쪽 구석에는 꿀이 굳어 마치 식은 기름처럼 덩어리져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웃으며 말씀하셨죠. 냉장고에 넣어야 깨끗하고 오래 가지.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냉장고가 음식을 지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음식과 우리의 건강을 망치고 있는 건 아닐까? 냉장고에 보관한 감자를 먹다가 솔라닌에 중독되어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처음에는 튀긴 감자가 평소보다 단맛이 더 강하고 양파는 말라 있었는데도 금방 썩고 껍질을 벗긴 마늘은 금방 부드러워지고 냄새가 난다는 것만 알아챘습니다. 그러다가 어머니의 배가 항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속이 부풀어 오르고 양파, 마늘, 튀긴 감자가 들어간 요리를 먹을 때마다 소화불량이 심했습니다. 어머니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영양사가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셨나요? 그 질문은 어머니도 저도 놀랐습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넣어두는 것만으로도 전분의 구조가 변하고 당분이 과다 생성될 수 있다는 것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그리고 고온에서 튀기거나 구우면 그 당분이 아미노산과 반응하여 아크릴아마이드라는 화합물을 생성합니다. 이 화합물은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고 장기간 축적될 경우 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확실히 문서랍에 넣어두셨던 꿀 한 병이 꿀의 향과 천연 효소를 서서히 잃게 된 이유였습니다. 낮은 온도는 꿀을 상하게 하지는 않지만 효소 반응을 늦추고 당을 결정화시킵니다. 캐비닛을 열 때마다 응축수가 안으로 들어가 발효가 느리게 진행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데 이는 거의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하는 일종의 작은 실수입니다.
아, 아니 내 커피는 왜 이렇게 된 거야?
냉장고에 이틀 동안 넣어둔 라떼 한 잔. 그걸 마셨다가 식중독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절친인 김동현 씨, 대구에서 파트타임 셰프로 일하는 친구에게 했더니 그는 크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도 똑같이 했지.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었다가 양도 맛도 다 사라졌더라니까. 사실 그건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이었습니다. 토마토는 10도 이하의 저온을 만나면 자연스러운 숙성 과정이 멈추고 과육세포가 냉해를 입습니다. 그 결과 맛이 싱거워지고 식감이 푸석해지죠. 우리는 토마토의 젊음을 지켜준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영혼을 잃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어머니의 일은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내가 근무하는 병원에서도 냉장 보관이 무조건 좋다고 믿는 이고 어르신 환자들을 자주 만납니다. 그 중에는 오래된 음식 때문에 소화 불량이나 영양 불균형, 심하면 가벼운 식중독까지 겪는 분도 있었습니다. 한 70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이는 비닐봉지에 꽁꽁 싸서 냉장고에 넣어야 안 시들잖아요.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속은 흐물흐물해지고 껍질은 쭈글쭈글 물이 흘러내리며 마치 상한 절임 채소처럼 변했습니다. 오이는 따뜻한 기후에서 자라는 채소라 너무 낮은 온도를 만나면 세포 조직이 손상되어 아삭한 식감이 사라지고 세균이 쉽게 번식합니다. 결국 신선하게 지키려던 냉장고가 오히려 음식을 병들게 만든 셈이죠.
내 바나나가 상했나요?
밖에 걸어두면 다시 향이 돌아옵니다. 이웃집 윤혜진 아주머니는 차가운 바나나가 제일 맛있지 하시며 늘 한 송이째 냉장고에 넣어두셨습니다. 그런데 사흘 뒤 껍질은 새까맣게, 속은 끈적하고 냄새도 사라졌죠. 바나나는 열대 과일이라 온도가 12도 이하로 내려가면 냉해가 생깁니다. 대사작용이 멈추고 껍질이 빠르게 검게 변하며 속이 물러지고 쉽게 발효됩니다. 어머니의 냉장고를 다시 정리하던 날, 나는 하나씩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자 햇빛이 닿지 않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 냉장고에 넣으면 독성 물질 솔라닌이 생길 수 있음. 양파 건조하고 통풍 잘 되는 곳, 망에 걸어두는 것이 가장 좋음. 깐 마늘 소분해 냉동 보관. 냉장실에 오래 두면 쉽게 곰팡이 생김. 토마토 상온에서 숙성. 먹기 직전에만 살짝 냉장하면 향과 맛이 살아남. 오이 키친타월로 감싸 통풍 좋은 곳에. 너무 낮은 온도는 세포를 손상시킴. 바나나 껍질 끝을 감싸서 서늘한 곳에 걸어두기. 절대 냉장 보관 금지. 꿀 어둡고 서늘한 곳에 밀봉 보관. 굳으면 미지근한 물에 중탕하면 됨. 어머니는 나를 보며 조용히 웃으셨습니다. 그럼 난 그동안 음식 지켜준다고 하면서 오히려 힘들게 한 거네. 그날 이후 부엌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토마토는 고르게 빨갛게 익고 오이는 아삭하고 바나나는 향이 진해졌습니다. 감자는 포슬포슬, 양파는 마르고 단단해졌고 마늘은 냄새가 덜하고 꿀은 맑고 윤기가 돌았습니다. 어머니는 식탁에 앉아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죠. 이상하게 요즘은 밥 먹으면 속이 참 편하네. 그때 나는 깨달았습니다. 음식을 제대로 쉬게 하는 법을 알면 우리 몸도 함께 편안해진다는 걸요.
그리고 저는 음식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내 몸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라는 걸 깨닫습니다.
음식을 올바르게 이해한다는 건 결국 내 몸을 이해한다는 뜻이라는 걸요. 다음 시간에는 많은 한국인들이 매일 무심코 가볍게 중독되고 있는 7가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잘못된 보관 습관 때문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한국의 요리사들과 영양 전문가들이 직접 실천하는 정확한 보관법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당신은 알게 될 거예요. 왜 어떤 음식은 차가울수록 좋다고 믿지만 냉장고에 넣는 순간 독처럼 변하는지, 아무런 기계도 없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는 간단한 방법, 그리고 음식마다 다른 성질 따뜻한지, 서늘한지, 습한지, 건조한지를 구분해 더 오래, 더 안전하게 보관하는 비밀까지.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오늘 냉장고 문을 한번 열고 당신의 습관을 다시 보는 순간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죠. 잠시 후에 다시 만나요. 저는 박지훈입니다. 아마 놀라실 겁니다. 음식을 제대로 보관하는 법이 우리의 건강, 미각, 그리고 부엌의 행복까지 이렇게 바꿔놓을 줄은 몰랐을 테니까요. 그날 밤 냉장고를 대수술한 이후로 아침마다 부엌 문을 열 때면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이 듭니다. 서울의 햇살이 창가로 스며들어 대나무 바구니 속 감자, 양파, 토마토, 바나나 위로 부드럽게 내리쬐입니다. 따뜻한 냄새가 부엌 가득 퍼지죠. 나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음식의 자리를 바꾸는 일만으로도 집안의 공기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요. 어머니, 박정미 여사는 요즘도 종종 웃으며 말씀하십니다. 요즘은 냉장고 문 열 때마다 비어 있는데도 괜히 기분이 좋아. 나도 웃었습니다. 그 비어있음이란 음식에게는 숨 쉴 공간이고 우리 가족에게는 마음의 여유였으니까요. 그날 이후 나는 하나하나의 식재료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의사가 환자의 차트를 쓰듯이. 하지만 이번엔 환자가 음식, 그리고 나는 그들의 주치의가 된 셈이었죠. 첫 번째는 감자입니다. 한국에서는 아직도 많은 분들이 감자를 냉장실에 넣어두죠. 차가우면 덜 상하지 않겠지 하는 마음으로요. 하지만 감자는 땅 속에서 자라는 작물, 따뜻한 온도 약 7도에서 10도를 좋아합니다. 냉장고에 3도 안팎은 감자에게 너무 추운 환경입니다. 그 온도에서는 감자 속 전분이 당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이 상태에서 튀기거나 구우면 당과 아미노산이 반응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이 생깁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 성분을 잠재적 발암물질로 분류했죠. 그래서 저는 감자를 냉장고 대신 대나무 바구니에 둡니다. 신문지를 한 겹 덮어 빛을 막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합니다. 이렇게 하면 독성 성분인 솔라닌이 생기지 않고 감자의 고소하고 포슬포슬한 맛도 오래 유지됩니다. 감자는 차갑게가 아니라 숨 쉴 수 있게 보관하는 것. 그게 진짜 신선함의 비결이었습니다. 다음은 양파입니다. 다음은 양파입니다. 이 뿌리 채소는 얇고 건조한 껍질로 보호되지만 야채실에 보관할 때 물에 젖으면 금방 상합니다. 전주에 계신 할머니 댁에서는 양파를 항상 창가의 망사 주머니에 넣어 걸어두셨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똑같이 했습니다. 양파와 감자를 따로 보관했습니다. 양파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와 수분 때문에 감자가 빨리 싹을 틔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필요할 때는 껍질을 적당히 벗겨 자른 부분을 랩으로 단단히 싸서 냉장고에 이틀 동안 보관했습니다. 엄마는 양파를 따로 보관하니까 냉장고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지 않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늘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한국인들은 빠른 조리를 위해 다진 마늘을 준비해 두는 것을 좋아하지만 냉장고에 너무 오래 두면 향미와 항균 작용을 하는 알리신이 빠르게 분해되어 습기를 좋아하는 박테리아가 용기 바닥에 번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생마늘 껍질을 벗기고 다진 후 얼음틀에 작은 깍둑썰기하여 얼립니다. 매번 요리할 때마다 깍둑썰기하여 뜨거운 기름에 바로 넣습니다. 해동할 필요도 없고 냉장고 냄새도 나지 않으며 맛도 생마늘과 똑같습니다. 어머니는 처음 먹어보셨을 때 큰 소리로 웃으셨습니다. 레스토랑 셰프처럼 만드시네요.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과일은 냉장 보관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토마토는 추위를 싫어하는 과일입니다. 온도가 10도 이하로 내려가면 토마토의 향과 단맛을 만들어내는 효소들이 멈춰버립니다. 그 결과 향은 사라지고 맛은 밍밍해지며 질감도 물컹하고 푸석푸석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토마토를 대나무 바구니 위에 올려두고 통풍이 잘 되는 그늘진 곳에서 자연스럽게 익게 둡니다. 완전히 빨갛게 익으면 살짝 헹궈 물기를 빼고 먹기 직전 1, 2시간 전쯤에만 냉장실에 살짝 넣습니다. 그러면 입안에 닿을 때만 시원하고 향과 단맛은 그대로 살아있죠. 샐러드를 유난히 좋아하는 아버지가 그 토마토를 맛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새콤달콤한 맛, 마치 제주 여름 토마토 같네." 그 말을 듣고 저는 웃었습니다. 자연의 온도가 만들어낸 맛은 어떤 냉장고도 따라올 수 없으니까요. 오이는 다릅니다. 추위에 매우 민감하거든요. 10도씨 이하에서는 오이의 세포막이 파괴되어 껍질이 주름지고 과육이 새어나와 2, 3일 만에 상합니다. 저는 오이를 하나하나 마른 종이 타월에 싸서 부엌 밖 통풍이 잘 되는 상자에 세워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둡니다. 잘랐다면 나머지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고 하루 안에 사용합니다. 먹어보니 오이 맛이 훨씬 더 아삭하고 달콤합니다. 언니 은지는 "이제 오이 무침이 식당에서 먹는 것처럼 바삭해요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냉장고의 대표적인 희생자죠. 따뜻한 나라에서 자라는 열대 과일이라 찬 공기에 닿으면 곧바로 냉해 cold burn을 입습니다. 그 결과 NA one broad 껍질은 검게 변하고 속살은 물컹해지며 달콤한 향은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바나나를 부엌의 작은 나무걸이에 걸어둡니다. 그리고 꼭지 부분을 랩으로 감싸 바나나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너무 빨리 퍼지지 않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바나나가 고르게 익고 훨씬 오래 갑니다. 시원하게 먹고 싶을 때는 먹기 30분 전쯤만 냉장고에 잠깐 넣고 절대로 하룻밤 이상 보관하지 않습니다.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바나나를 밖에 두니까 향이 훨씬 좋고 전에 먹던 그 이상한 신맛이 없어졌어." 그 말을 듣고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바나나는 차가움보다 숨 쉴 온도를 좋아한다는 걸요. 마지막은 꿀이었습니다. 예전엔 어머니가 꿀을 항상 냉장고 문칸에 두셨어요. 그래서 열 때마다 하얗게 굳은 설탕 덩어리 같은 결정이 보였죠. 겉보기엔 상한 것 같지만 사실 꿀은 밀폐만 잘하면 절대 상하지 않습니다. 다만 냉장 온도에서는 꿀 속의 당이 분리되어 결정화되고 예스미케 사이링 사이사이리 이모 B4 사이링 마이키 향을 만드는 효소들이 멈춰버리며 자연스러운 꽃향과 풍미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꿀병을 어두운 나무장 안, 건조하고 통풍이 되는 곳에 두었습니다. 결정이 생기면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몇 시간 담가두면 다시 호박빛처럼 맑게 돌아옵니다. 그날 어머니가 꿀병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야 꿀이 정말 살아있는 것 같네. 모든 음식에는 성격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따뜻함을 좋아하고 누군가는 추위를 두려워하죠. 어떤 건 바람이 필요하고 어떤 건 습기를 싫어합니다. 이것들을 이해하면 맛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어머니는 소화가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고 아버지는 웃으며 냉동실에서 꺼낸 빵이 새로 산 빵보다 맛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모든 걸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숨쉬는 부엌 일기. 그 첫 장에는 이렇게 썼습니다. 감자는 어둠을, 양파는 건조함을, 마늘은 신속함을, 토마토는 햇살을, 오이는 서늘함을, 바나나는 공기를, 꿀은 고요함을 좋아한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이렇게 덧붙였죠. 냉장고는 모든 음식의 집이 아니다. 친구로 두되 부엌의 주인으로 만들지 말자. 어느 날 친구 김동현이 놀러와서 창가에 놓인 새빨간 토마토 바구니를 보고 물었습니다. 가게라도 차릴 거야? 나는 웃으며 대답했죠. 아니, 그냥 다시 느리게 사는 법을 배우는 중이야. 그는 한참 냄새를 맡더니 말했습니다. 이 부엌 이상하게 고향 여름 냄새가 난다. 아직 살아있는 음식 냄새 말이야. 그때 깨달았습니다. 변화는 입맛이나 건강에서만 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감정의 온도에서도 시작된다는 걸요. 음식을 존중한다는 건 결국 자신의 삶의 리듬을 존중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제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그건 냉동고가 아니라 정말로 차가움을 필요로 하는 음식들이 조용히 쉬고 있는 공간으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저는 압니다. 음식을 올바른 자리에 두는 일, 그것이 바로 건강을 올바르게 지키는 일이라는 걸요. 보관법을 바꾼 뒤부터 우리 집 작은 부엌에는 숨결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 아침이면 어머니는 보리차를 끓이고 아버지는 신문을 펼치며 저는 창가에 놓인 채소 바구니를 정리합니다. 햇살이 감자와 빨갛게 익은 토마토 위로 비칠 때마다 그 음식들이 미소 짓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평온한 느낌이 이지낸 아래만의 토시코신 아래 단지 음식을 제자리에 두는 것에서 왔다는 게 지금도 믿기지 않습니다. 요즘 어머니는 자주 말씀하십니다. 이상하게 요즘은 밥 먹고도 더부룩하지 않아. 예전엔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셨지만 알고 보니 원인은 음식이 너무 차가웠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의 몸도 음식처럼 자기만의 온도 리듬이 있습니다. 차가움 때문에 구조가 변한 음식들, 예를 들어 효소가 사라진 토마토, 단맛이 이상하게 오른 감자, 향이 사라진 마늘 같은 것들을 먹으면 소화기관은 그걸 다시 알아보기 위해 더 큰 힘을 써야 합니다. 지금은 음식이 자연스러운 온도와 질감을 되찾으니 어머니의 위장도 마침내 휴가를 얻은 듯 편안해졌습니다. 아버지는 원래 약한 고혈압이 있으셔서 짭조름한 음식을 좋아하고 찌개에는 꼭 양파, 마늘, 토마토를 넣으셨습니다. 그런데 보관법을 바꾼 뒤 아버지는 말씀하셨어요. 요즘은 음식 맛이 진짜 같아. 냉장고 냄새가 안 섞여서 그런가 봐. 냈습니다. 한국영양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음식을 적절한 온도와 습도에서 보관하면 마늘의 알리신, 토마토의 라이코펜, 감자의 폴리페놀 같은 생리활성 성분이 최대 90%까지 유지된다고 합니다. 이 성분들이 바로 혈압을 안정시키고 산화를 줄이며 혈당 대사를 돕는 천연 보호막이죠. 어머니가 웃으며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아버지가 덜 어지럽대. 우신드냐 아르코. 저녁이 되면 우리 가족은 작은 밥상에 둘러앉아 비워진 냉장고의 기적 이야기를 나눕니다. 여동생 은지는 고백했죠. 전에 음식 남으면 아까워서 다 냉장고에 넣었는데 이제는 2일, 2일만 보관하고 날짜 스티커 붙여. 그 사소한 습관 덕분에 여름철 노년층 식중독의 위험도 훨씬 줄었습니다. 온도, 세균, 효소를 이해하게 되니 음식 안에 생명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었어요. 어느 날 저는 서지현 선생님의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이야기를 듣던 선생님은 웃으며 말씀하셨죠. 냉장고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음식의 생리슨리를 모르고 다 같은 방식으로 얼려버리는 거죠. 몸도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따뜻한 건 따뜻하게, 차가운 건 시원하게. 환경이 틀리면 병이 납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정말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물론이죠. 올바른 보관은 효소를 살리고 2차 독소 생성을 줄여요. 그래서 간과 신장이 덜 피로해집니다. 그게 바로 장기적인 예방이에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한국의 어르신들이 자주 말하듯 건강은 부엌에 있다는 말이 이제야 진짜로 이해됐습니다. 숨쉬는 부엌, 그 안에서 사람도 가벼워집니다. 저는 이 경험을 블로그 우리 집 냉장고의 비밀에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글이 올라간 지 일주일 만에 조회수는 수천을 넘었어요. 댓글에는 이런 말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저도 꿀을 꺼냈어요. 토마토를 밖에 두니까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이제 냉장고가 음식 감옥이 아니라 친구 같아요. 겨울 초입, 서울에 첫눈이 내리던 밤. 저와 어머니는 창가에 앉아 하얀 눈송이를 바라보았습니다.